안녕하세요. 공유오피스 추천 공유바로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공간은 혼자 일할 수 있는 조용한 사무실 공유오피스 일 인실이에요. 특히 슈가맨워크 부천 상동역 일 호점은 일 인 창업자, 프리랜서, 쇼핑몰 운영자들에게 정말 인기 많은 공간이랍니다. 지하철 칠 호선 상동역에서 도보 오 분 거리. 가까운 교통편은 물론 주변의 맛집과 카페도 다양해서 업무 리프레시도 가능하죠. 내부는 아늑하고 깔끔한 인테리어, 독립된 일 인실은 완전히 나만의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. 뿐만 아니라 공유 공간에는 포토스튜디오, 택배 집하장, 회의실, 카페 라운지까지 있어서 업무의 효율이 정말 높습니다. 이 모든 것이 월 삼십팔만 원부터 시작되는 부가세 포함 가격이라니 정말 매력적이죠? 실제 입주자분들도 가격 대비 시설이 너무 좋다, 이커머스 운영에 최적화된 환경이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지금 바로 상담받고 슈가맨워크 부천 상동역 일 호점의 일 인실을 경험해보세요. 작지만 확실한 업무 공간, 여러분의 성공을 시작해보세요. 공유오피스 추천이 여러분의 성공을 적극 응원합니다.